안녕하세요, 플레이스튜디오입니다. 이번에는 플레이 타임이 긴 게임 탑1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드래곤 퀘스트 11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 중 11번째 작품이자 스퀘어 에닉스의 전설이라고도 불리는 JRPG 게임입니다. 턴제 전투를 맛깔나게 잘 살려서 게임성이 지루하지 않도록 잘 만들어졌으며 전투 밸런스도 균형있게 잘 맞춰서 몰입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또한 동화같이 마음이 편해지는 아름다운 그래픽, 재미있는 스토리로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괜찮은 게임으로 평가되는데 이 덕분에 평균 60에서 80시간이라는 긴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페르소나 5입니다. 페르소나 시리즈 중에서 다섯 번째 작품으로 아틀러스에서 제작된 JRPG 게임입니다. 타 게임들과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훌륭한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으며 상당히 깊이 있고 훌륭한 게임 스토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JRPG라는 다가가기 어려운 장르임에도 포켓몬스터 게임 시리즈와 같은 배틀 구조를 가진 장르를 가지고 있어서 누구나 쉽고 캐주얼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플레이 타임은 약 90시간으로 꽤 긴 편입니다. 세 번째 게임은 스타듀 밸리입니다. 농장을 가꾸고 마을 사람들과 교류하는 건설관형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단순히 1회차에서 마무리되는 게임이 아니라 유저 모드도 지원되고 매판마다 새로운 농장 스타일도 정할 수 있어서 마음만 먹으면 컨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떤 것을 가꾸고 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상점에 가서 씨앗을 사고 밥을 먹어서 허기도 채우며 돈을 계속해서 모아서 농장을 가꾸고 거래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회차 요소들로 인해서 평균 플레이 타임은 30시간에서 115시간이 나오며 어떻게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플레이 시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11번째 작품이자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을 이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리스 시대에 실제로 온 것 같은 화려한 그래픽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스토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미션과 사이드 미션이 자연스럽게 진행되도록 구성되어 지루한 측면들을 최대한 줄였습니다. 이 때문에 스토리 진행에 필요한 전용 퀘스트만 클리어하는데 평균 40시간 정도 소요되며 모든 퀘스트를 한 번에 클리어하는 경우에는 평균 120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레드데드 리뎀션 2입니다. GTA 시리즈로 유명한 락스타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오픈 월드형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아름다운 서부극 시대 배경과 디테일이 끝판왕을 보여주는 게임으로 알려져 있으며 나이프로 손가락 사이를 빠른 속도로 찌르거나 포커, 도미노, 블랙잭 등의 메인 미션 외에도 여러 미니게임도 있어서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이 덕분에 긴 플레이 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인만 평균적으로 클리어하는 경우 약 47시간이 소요되며 모든 사이드 미션과 액티비티를 추가로 진행하면 총 155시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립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메탈기어 솔리드 5입니다. 메탈기어 솔리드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이자 명작 게임 제작의 대가인 히데오 코지마의 코나미 회사 퇴사 전에 만들어진 마지막 작품이기도 합니다. 잠입 액션을 통해서 부대에 침투하고 잠입하여 조용히 사건을 해결하고 학살할 수 있는 등의 플레이어가 원하는 대로 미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래픽도 현실처럼 잘 만들어져서 마치 내가 실제로 미션을 수행하고 있는 듯한 리얼리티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이 게임에는 메인 미션을 깨는 루트와 서브 미션까지 깨는 루트가 별도로 존재하며 메인 미션만을 깨는 경우에는 평균 46에서 48시간, 모든 미션을 클리어하는 경우에는 평균 162에서 164시간이 소요됩니다. 일곱 번째 게임은 더 위쳐 3 와일드 헌터입니다. 현재 최고의 기대작인 사이버펑크 2077을 개발 중인 CD 프로젝트 레드에서 개발된 오픈 월드형의 액션 RPG 게임입니다. 주인공인 게롤트를 조종하여 화려한 검술로 다양한 몬스터들을 사냥하며 게임이 진행됩니다. 스토리와 전반적인 게임성은 2015년 최다 GOTY를 수상한 만큼 어느 정도 입증이 된 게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미국 오바마 대통령이 폴란드 방문 당시에 폴란드 대통령께 이 게임을 선물로 드렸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는 만큼 다채롭고 높은 게임성을 보여줍니다. 메인 스토리만 클리어하는 경우에는 평균 50시간 이상이 걸리며 모든 사이드 퀘스트까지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170시간 이상이 소요됩니다. 또한 확장팩을 추가하는 경우에는 추가 평균 10에서 15시간이 소요됩니다. 여덟 번째 게임은 히어로 시즈입니다. 패닉 아트 스튜디오가 제작한 로그라이크 형식의 RPG 게임입니다.
아이작과 디아블로 시리즈를 합쳐 만들어져서 던전에서 나오는 고 랭크 아이템과 파밍 요소들을 모아 스킬을 업그레이드하고 차후에는 보스 던전에 도달하는 반복적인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잘 짜여진 개성있는 직업군과 적당한 밸런싱, 각 캐릭터마다 다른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나만의 게임 플레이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회차로 플레이하실 수 있으며 각 캐릭터를 다른 방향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싱글 플레이 외에 멀티플레이도 지원하여 여러 사람들과 던전을 계속해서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90시간부터 200시간대까지 다양한 플레이 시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게임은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입니다. 마운트 앤 블레이드의 확장팩이자 게임 안에서 결혼, 영주, 군주, 사기꾼, 도둑, 적폐군사 등의 중세시대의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오픈 월드형의 RPG 게임입니다. 과거 중세시대에 존재했던 군사들을 영입하여 징병과 여러가지 작전에 있어서 실제 전투를 경험하실 수 있으며 많은 수준 높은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군대를 계속 키워나갈 수 있기 때문에 컨텐츠의 부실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모드를 추가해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500시간부터 6000시간대까지 플레이 타임이 다양하게 나옵니다. 플레이스튜디오에서 플레이 타임이 긴 게임 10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